안녕 육 학년 친구들. 자, 지난 시간에는 어, 바느질 기초 연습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작품이 이거였죠. 맞나요? 그래서 뒷면에는 스트링 아트 완성됐고 어, 앞면에는 이 바늘 차례대로 짝수에서 홀수 한 칸씩 내려가는 바느질을 일단 연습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일단 바느질 재료와 용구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기초 바느질을 익히기 전에 뭐 실 꿰는 거랑 그 다음에 매듭 짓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어, 바느질 용구와 재료에는 일단 이거 말고도 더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거 실이랑 바늘입니다. 실이랑 바늘. 실의 종류는 뭐 천의, 천의 색깔에 따라서, 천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분들 선택하면 되고, 실이랑 바늘이 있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실을 자르기 위해서 가위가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이건 쪽, 쪽가위죠. 맞나요? 이거는 뭐 실을 자르는데 어, 유용한 건데 굉장히 날카로워서 여러분들 유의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줄자입니다. 줄자는 보통 여러분들 키트로 사면 한 육십 센티미터 뭐 그 정도 나옵니다. 보면 양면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인치, 어, 인치를 나타내서 여러분들 뭐 청바지나 이런 거 사면은 뭐 이십육 인치, 뭐 이십사 인치 뭐 이렇죠. 그래서 요런, 요런 인치 수가 여기 나와 있고, 여기는 센, 센티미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센티미터 길이, 그리고 이 줄자와 함께 어, 필요하다면 어, 자도 있으면 좋겠죠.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거 어떤 거 사용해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천 길이만큼 어, 그 정도의 길이가 되는 자면 충분할 것 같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그 천과 천을, 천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는 데 사용되는 핀입니다. 시침핀. 어, 시침핀이라고 하죠. 보통 이 천을 만약에 사용하게 되면 맨 처음에 뭐 할, 뭐 할 거냐면, 구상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어, 구상한 것을 여기 나타내겠죠. 나타내고 가위로 자르고 바느질을 하기 전에 이 천과 천이 이렇게 붙여놨는데, 이렇게, 이렇게 둘이 붙여놨는데 이게 움직이면 바느질을 하다 보면 이 한쪽 천이 뜨거나 한쪽 천이 일정하지 않게 어, 되는 경우가 생기겠죠. 삐뚤어지거나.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천과 천을 요걸 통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핀을 꽂아서 바느질하는 것처럼 꽂아서 이렇게 이렇게 꽂아서 어, 천과 천을 고정하는 겁니다. 꼭 여기에 고정하는 게 아니고 어, 움직이면 안 되는 그 부분들에 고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어, 네 개의 바느질 중에 한 가지를 사용해서 어, 이 천을 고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울, 어, 앞으로 배울 바느질은 일단 첫 번째 선생님 순서, 사용된 순서대로 이야기하면 시침질, 이랑 감침질이랑 거의 비슷하게 사용될 것 같고요. 순서는. 그 다음에 뭐 홈질, 그 다음에 박음질 뭐 이렇게 어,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선생님 감침질이 먼저 사용되지 않을까. 감침질은 추후에 배우겠지만 감침질이 먼저 사용되고, 그 다음에 시침질하고, 그 다음에 뭐 무엇을 먼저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필요에 따라서 박음질과 홈질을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요거 말고도 빠진 게 더 있다면, 뭐 요즘에 어, 실 꽂는 실, 바늘에 실을 꽂아주는 어, 그런 도구들도 등장했고요. 그 다음에 실을 뜯는 도구도, 잘못 연결했을 때 실을 뜯는 도구들도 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거 그냥 요즘에 저, 보통, 보통은 이렇게 어, 보이지 않는 면에 이쪽 면에 그림을 그립니다. 여러분들 도안을 그림을 그리는데 할 때 그냥 여기에 요즘 연필로 그리거든요. 연필로 하는데 예전에는 초크, 어, 분필처럼 생긴 초크를 활용해서 하기도 하고, 여기는 시침핀이랑 시침핀 꽂이가 같이 돼 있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동그랗게 돼서 막 핀을 어, 편하게 어디든지 꽂을 수 있도록 어, 쿠션처럼 되어 있는, 자그마한 쿠션처럼 되어 있는 어, 시침핀 꽂는 거, 바늘꽂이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시침핀만 아니라 바늘도 꽂아서 보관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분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도구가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이번에는 실꿰기와 매듭짓기, 시작 매듭짓기입니다. 시작 매듭짓기. 끝 매듭 아닙니다. 끝 매듭은 또 방법이 다르니까 어, 좀 이따 어, 나중에 어, 바느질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실을 꿰야 되니까 실을, 바늘을 살펴보면 바늘에 실을 꿰야 되니까 여기 뒤쪽에, 이쪽 앞쪽은 뾰족하고 뒤쪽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이 구멍 안에 실을 통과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실을 뭐 적정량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어, 통과시키는데 잘 통과가 안 되면 뭐 요거를 뭐 물 묻혀서 한다든지 뭐 침 묻혀서 한다고 얘기하지만 침은 좀 조심스럽죠 요즘에. 그래서 하다가 어 나왔어 하고 잡고 가버리면 어, 실이 바늘이 떨어지거나 어, 실이 빠져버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충분히 들어가면 그냥 여기 잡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갔어. 그럼 잡으면 돼요. 이렇게 잡고 난 다음에 끝을 잡아요. 그럼 더 이상 빠질 일은 없습니다. 끝을 잡아서 어떻게 하든 상관없습니다. 이제 끝을 잡았기 때문에 이게 다 풀릴 때까지 실은 빠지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어, 실을 이렇게 충분히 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실끼기가 끝이 납니다. 쉽죠? 어, 안 되면 약간의 수분을 묻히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시작 매듭 짓는 겁니다. 시작 매듭. 자, 시작 매듭. 시작 매듭 짓는 방법은 자, 우리 책에도 교과서에도 나와 있지만 선생님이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합니다. 선생님의 방법은 바늘, 실을 여기 이렇게 올립니다. 실을. 실을 선생님 손가락에 이렇게 나란하게 올려놓고 그냥 그 실 위에 선생님 바늘을 올려요. 바늘을 올립니다. 지금 매듭이 안 잡혀 있는 상태죠. 올리고 난 다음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 자, 선생님 일 번과 이 번을 보여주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 일 번은 이쪽에 끝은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 실을 돌리는 방법입니다. 일 번. 이게 일 번의 방법입니다. 됐죠? 자, 이제 이 번의 방법입니다. 뭐가 다를까 생각이 되지만 요렇게 올려놓고 이번에는 끝에 있는 실을 자꾸 돌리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실을 자꾸 돌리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매듭이 되고 하나는 매듭이 안 됩니다. 한번 볼까요? 지금 두 번째 방법 했는 김에 먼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 이렇게 했으니까 쭉 당기면 되겠죠. 실을 쭉 당기면 매듭이 돼야 돼요. 매듭이 돼야 되는데 매듭이 안 됩니다. 매듭이 그냥 풀려버려요. 두 번째 방법은. 자, 그럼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은 되는지 보겠습니다. 실의 매듭이 이, 이 방법으로 했는데 안 되는 친구들이 있다면 아마 이 두 가지 차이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실의 끝이 있는 부분을 선생님이 고정을 시켰어요. 잡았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실, 끝은 잡혀져 있는 상태, 끝을 돌리지 않았어요. 끝은 잡혀져 있고 안쪽에 있는 실들을 돌렸어요. 이렇게 너무 많이 돌렸나요? 돌려서 그냥 이렇게 어, 잡혀져 있는 실을 이렇게 쭉 어, 매듭 이렇게 쭉 당기면 내가 올려놨던 실 위치 이렇게 매듭이 묶여야 되겠죠. 묶입니까? 이건 묶입니다. 이렇게. 이건 이렇게 묶입니다. 일 번의 방법으로는 매듭이 묶이는데 이 번의 방법은 묶이지 않습니다. 자, 일 번의 방법 이겁니다. 일 번의 방법은 이렇게 똑같이 올려놨는데 이걸 돌리는 게 일 번입니다. 이 번의 방법, 매듭이 지어지지 않았다 하면 여러분들은 매듭을 실 묶을 때 이걸 돌리는 겁니다. 이걸 끝에 있는 걸 돌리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앞만 묶어도 지금 이렇게 묶었죠. 지금 이거랑 구분이 달라나 모르겠는데 이건 잘라내겠습니다. 지금 잘라내고 보여줄게요. 잘라냈어요. 이제 매듭 된 부분이 없어요. 근데 이걸 쭉 당기면 여기 매듭이 생겨야 되겠죠. 근데 쭉 당겨서 실이 풀리지도 않았는데 매듭이 없습니다. 이거 매듭이 사라져요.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매듭을 지을 때 이렇게 실을 올려놓은 다음에 이쪽 부분은 잡은 상태에서 이 끝부분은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실을 돌려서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내가 원하고자 하는 매듭 짓는 위치가 있을 거죠. 시작 매듭. 선생님 여기 지고, 짓고 싶어. 그럼 여기에 올려놓고 지으면 됩니다. 그냥 매듭을 여기 더 뒤로 가고 싶으면 더 뒤로 가고 할 수 있으면, 더 앞으로 가고 싶으면 더 앞으로 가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묶는 방법도 있죠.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둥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쭉 당기는 방법도 있죠. 근데 이거는 매듭의 위치를 내가 쉽게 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요 방법을 추천하는데, 이렇게 올려놓고 요 끝쪽 끝에 있는 부분 잡힌 상태에서 막혀 있는 부분 요 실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음에 뭐 더 돌려도 되면 여섯, 일곱, 나 확실하게 돌리겠다. 일곱 번 선생님들 보통 한 두 번에 세 번 돌립니다. 선생님 일부러 여러분들 잘 보이게 하려고 좀 많이 돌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요 끝에 아까 선생님 요 매듭 짓던 요 부분들이 있죠. 여기 이미 실이 잡혀 있습니다. 여기 내가 매듭 짓고자 하는 위치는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쭉 당기면 내가 짓고자 하는 그 위치에 이렇게 매듭이 지어집니다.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지어져요. 마지막에 놓을 때 약간 위치가 변하기도 하지만 어, 그 위치에 지어집니다. 여기에 아, 지었는데 보니까 좀 부족해. 그러면 자, 매듭을 지었는데 부족하다 싶으면 여러분들이 매듭을 지는 그 위치 위에 똑같이 바늘을 올리고, 매듭을 지은 위치 위입니다. 바늘을 올리고 여기에 올린 다음에 뭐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두 번, 세 번 더 돌려주면 됩니다. 어, 한 다음에 이렇게 쭉 당겨주면 되겠죠. 여기 잘 잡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잘 잡아서 어, 잘 잡아서 여기 쭉 당겨주면 됩니다. 바늘 빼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 매듭이 더 두껍게 이렇게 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엄청 두꺼워졌죠. 자, 이렇게 매듭을 이렇게 시작 매듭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시작 매듭을 지었으면 이제 끝 매듭을 한번 배워볼 텐데, 끝 매듭은 시작 매듭에 약간 뭐 거의 다를 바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살펴보면 원래 시작 매듭 할 때 여기 부분이 이렇게 잡혀 있죠. 그렇죠? 바늘을, 바느질을 하고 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 끝난 부분을 통해서 그냥 여기 매듭 지은 다음에 쭉 당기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진짜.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해볼게요. 여러 번 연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먼저 확인할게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그럼 쭉 당기면 어, 이렇게 시작 매듭이 지어져 있으니까 더 실이 빠지지 않겠죠.
그죠? 그 다음에 바느질이 다 끝났어요. 지금 마지막 바느질입니다. 바느질. 마지막 바느질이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에 매듭을 짓고 싶어요. 매듭을 짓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 이 실을 가지고 지금 여기 끝은 어차피 우리가 원래 시작 매듭 지을 때 지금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끝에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둘 한 다음에 그냥 하면 안 되고 매듭 짓는 위치가 여기 실에 감겨 있는 실의 위치랑 똑같아야 되죠. 그래서 어디든 지어도 돼요. 어디든 이렇게 돌린 다음에 두 번 돌린 다음에 뭐 여러 번 돌린 다음에 네, 다섯 번 하겠습니다. 안 빠지게 확실하게 다섯 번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걸 당겨서 여기 갖다 대면 됩니다. 천에 천의 위치 갖다 대서 어떻게 했죠? 원래 요거를 이렇게 내려서 쭉 당겼죠. 근데 바늘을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뭐 평평한 곳이라서 그런데 바늘을 이렇게 빼주면 어, 쭉 당겨주면 쭉 당겨주면 여기 끝에 이렇게 매듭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이렇게 싹둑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싹둑 가위로 끝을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매듭이 끝났죠. 그래서 시작 매듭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시작 매듭이 여기 끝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끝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어, 시, 바늘에 실을 여러 번 돌려가지고 하나 어, 돌려가지고 여기 있는 걸 쭉 당겨서 어, 매듭을, 시작 매듭을 잡는다면 이렇게 잡는다면 이 시작 매듭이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서 마지막 매듭이 들어왔을 때, 이제 마지막에 매듭을 끝 매듭을 지을 때가 왔을 때, 어, 끝 매듭을 지을 때가 왔을 때 어, 시작 매듭을 한 다음에 그거와 똑같이 올려놓고 두 바퀴 돌리면 됩니다. 셋, 넷, 다섯 번 안 빠지게 확실하게 돌리겠습니다. 한 다음에 여기에 매듭 지으면 여기 매듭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바늘에 있는 매듭이 붙을 수 있도록, 여기 붙을 수 있도록 쭉 당겨주면 돼요. 저기 천에 최대한 붙여서, 너무 붙이면 또 오히려 빠질 수도 있으니까 붙인 다음에 이렇게 쭉 당겨주면, 바늘 이렇게 쏙 빼주면 이걸 붙잡고 있으면 이렇게 매듭이 끝에 맞지 당기려면 너무 세게 당겨봐요. 원래 찢어지지 않았다면 여기 위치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매듭을 지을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